은퇴를 하고 보니까 좋은 점들이 많은데 걱정 안 해서 좋아. 걱정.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친정집 목회, 관계 목회잖아요. 관계. 1대1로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기쁨은 절반밖에 안 오는데 그 사람의 아픔과 고통과 뭐 병 걸리고 사업이 부진하고 어렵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100% 저에게 그냥 와요. 나 때문이 아닌가. 우리 늘빛교회 오지 않냐고 다른 목사님 만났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여기 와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이런 자책감 내지 자괴감, 이 걱정인 거예요. 걱정. 근데 은퇴를 하고 나니까 우리 또 담임 목사 정 목사님에게 전부 넘겨버리고, 어? 나는 진짜 편해요. 예. 이렇게 걱정 없을 줄 알았으면 한 2, 3년 더 일찍 할 거를. 예. 그런데 은퇴했다고 걱정이 왜 안 오겠어요? 내가 뭐 듣는 귀가 있고 보는 눈이 있는데 어느 분이 쓰러지고 어느 분이 암에 걸리고 어느 분이 사업이 어려웠다 이러면은 그 왜 내가 걱정이 안 오겠냐고요. 예. 지금도 참 우리 중에는 여러분 뭐 다 아시다시피 참 1년 동안 쓰러져서 의식도 모르고 어떤 분은 뭐 김순옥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뇌출혈로 10년 동안 저리 있고 또 이 암에 걸리기도 하고 아주 또 참 누워가지고 지금 뭐 가족들하고 대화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우리 참 집사님도 계시고 그분들이 아내와 자녀들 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은 이 걱정이 쉬 가지를 않아요. 긴 병에 효자 없다 그러잖아요. 가난에 사랑이 없어요. 그리고 인생의 고난과 시련 가운데 긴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흔들려요. 기도해도 안 되고 또 병원에 다녀도 안 되고 노력해도 안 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요. 이럴 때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어야 할까? 인생의 앞에 보이지 않는 깜깜한 어둠 속에서 하나님도 침묵해버리고 이제 기도해 주던 사람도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면은 잊어버려요. 다 각자 살 길이 있고 사는데 바쁘니까 고독하고 외롭고 이럴 적에 우리의 믿음은 우리들에게 어떤 힘이 되어줄까? 오늘의 설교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노아는 600세 되던 해 대홍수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950살에 죽었어요. 뒤에 있는 동그라미 0을 제껴버려요. 그럼 600세에 대홍수를 맞았다는 것은 60세, 950세에 죽었다는 것은 95세에 죽은 거예요. 이게 중간이에요. 중간 지점. 인생의 중장년, 요즘은 60에서 75세 사이를 신중년 내지 중장년이라고 그래요. 인생의 허리에서 이게 뭔가 크게 얻어 터지면은 아주 큰 광풍과 같은 것이 우리 인생에 휘몰아치면은 이게 쉽게 해결이 안 돼요. 청년들은 사는 게 힘들어요. 노인들은 죽는 게 두려워요. 중장년은 사는 것도 힘들고 죽는 것도 두렵고, 이것이 인생의 허리가 되는 이 중장년이에요. 노아가 이때 엄청난 엄청난 시련과 고난을 당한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볼 적에 많은 사람들이 쉽게 생각해요. 아, 노아는 뭐 대홍수 속에서 방주에 하나님이 다 들어가 있도록 하고 대심판이 끝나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할렐루야. 이 노아의 해피엔딩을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은혜를 제대로 못 받고 설교를 들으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 한 인간이 얼마나 고통당하고 외롭고 괴롭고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감내해야 되는가, 이걸 잘 몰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비가 40일을 그냥 꽉 주야로 쏟아지는 게 그냥 비가 아니에요. 어? 이게 양동이로 퍼부는 것처럼 하늘이 지붕이 뚫려버렸어요. 그리고 이 지하수가 터져버렸어요. 위아래로 막 오는 거예요. 40일을. 방주 안에 377일을 있었어요. 밖에는 뭐 죽느니 사느니 아우성치면 난리가 난리가 났어요. 이 방주는 영어로는 아크라고 그래요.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테바라고 그래요. 이 테바라는 방주는 135m 길인데 이게 철근으로 만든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나무로 있었어요. 그 당시에 노아가 목수도 아니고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135m짜리 만들어 역청으로 이걸 단도리를 잘했어요. 잘했지만은 언제 언제 암초 만나, 언제 큰 산봉우리 만나 꽈다당 부서질지 몰라요.
그리고 여기는 전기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물론 그 당시에 콜타르가 있었어요. 뭐 그걸로 불은 밝혔지만은 뭐 위로 갔다가 밑으로 쏟아져 인생의 위기를 맞는 거예요. 이게 방주가 부서지면 저들도 끝나는 거예요. 이 안에는 그렇죠. 그런데다가 짐승들은 이 3층짜리인데 짐승들은 소리 소리 지르지, 대소변 이게 막 흘러가지고 막 이 안에 막 그러지. 이게 운전대가 없어요. 방주는 하나님이 운전대를 만들어 놓지를 않았어요. 운전대가 없으니까 내가 컨트롤을 못하는 거예요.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난리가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다가 정처 없이 하염없이 흘러갑니다. 1년 만에 네가 나오게 될 거다. 며칠 만에 나오게 될 거다. 하나님이 그런 언지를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게 377일을 갔어요. 누가 견뎌요? 하나님 응답해 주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흔들어도 너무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밖에서는 사람들이 죽어가는 아비규환의 소리가 막 완전히 돌아버려요. 완전히 미쳐버려요. 미쳐버려요. 2014년 조류 인플루엔자가 우리나라를 덮쳤어요. 그때 닭하고 오리하고 1186마리를 살처분했어요. 멀쩡한 거. 멀쩡한 걸 그냥 땅 파가지고 거기 묻은 거예요. 그 전에 3년 전에 구제역이 이 땅을 덮쳐가지고 소하고 돼지하고 350마리를 또 살처분했어요. 뭐 약 줘서 죽게 해서 묻었는지 아니면은 그냥 포크레로 파가지고 그냥 그 생매장한 거예요. 짐승도요, 가축도 식구예요. 엊그제 어느 집사님이 그러는데 강아지가 죽어가지고요, 몇 달 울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느 집사님은 옷이 그냥 하얀 옷을 입었길래 이거에 누가 돌아가셨으면 우리 강아지가 죽었어요. 그래요. 강아지 죽고서도 죽은 거 묻었어요. 죽은 거 화장했어요. 근데 살처분은 살아있는 거예요. 생매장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것들이 죽음을 아니까 이게 막 그 소, 돼지, 닭, 오리들이 이게 이 농부들이 묻어도 이게 막 속에 이 귀에 막 하고 승치는 거예요. 정신적 외상, 트라우마 가운데 우울증 걸리고 이 잘못하면 이게 폐인이 돼요. 짐승이 죽어도 그런데 지금 이 테바 방주 밖에서는요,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거예요. 나쁜 놈만 죽는 게 아니에요. 어린애기까지도 갓 태어난 것들도 다 죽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았지만 저 사람들 그런 걸 생각할 적에 살겠냐고요. 377일. 근데 견뎠어요. 노아는 방주에서 견뎠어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이 클수록 하나님이 보살핌도 크다는 것을 경험한다. 하나님이 인간이 고난이 클수록 하나님이 뭣도 커요? 하나님도 보살핌도 커요. 노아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보살핌을 생각하면서 견딘 거예요. 아니, 어떻게 맨정신으로 견뎌요? 미쳐버릴 텐데. 소리 지르고 죽어가고 이 방주 안에서는 난장판이에요. 어떻게 1년 이상을 견디냐고요. 여러분, 가족 가운데 아픈 분 있잖아요. 우리 사업이 무너졌잖아요. 우리 자식들이 방황하고 있잖아요. 부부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이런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1년 간다고 생각해봐요. 아까 말씀드렸지요. 긴 병 효자 없어요. 긴 고난에 견딜 수 있는 믿음이 쉽지 않아요. 노아는 견뎠어요. 비결이 뭐냐? 6장 8절이에요. 6장 8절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뭘 입었어요? 은혜를 입은 거예요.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호의예요. 그냥 그 은혜를 받은 게 아니에요. 은혜를 어떻게 했다고? 옷 입듯. 머리끝에서 비옷처럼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옷으로 완전히 하나님이 싸버렸어요. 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 앞에 말씀 보세요. 그러나 그랬잖아요. 그러나 그 말은 뭡니까? 이 죽어가는 사람은 은혜를 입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은 거예요. 방주 테바 밖에서는 은혜를 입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나 테바 속에 이 사람들은 은혜를 입은 거예요. 이 은혜를 입었다라는 이 말이 다른 말로 의역을 하면 노아는 하나님의 눈에서 사랑을 보았다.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의 눈에서 사랑을 봐요? 심판이 하나님인데. 어린애게까지 다 죽이시는 하나님, 암만 세상이 죄로 더럽고 관영했다고 할지라도 당신이 창조하셨잖아요. 당신이 소유주잖아요. 당신의 이 땅에 태어난 아기들이잖아요. 그리고 이 땅 위에서는 밖에서는 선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라 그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을 죽이면서 어떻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냐고요. 잔인하신 하나님.
인정머리 사정 없으신 그 하나님. 은혜를 입지 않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그렇게 죽어갔어요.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에서 사랑을 본 거예요. 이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본 거예요. 이 행방도 알 수 없고 언제 이 고난과 시련이 끝날지도 모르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왜 이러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왜 이러세요? 언제까지 우리를 이 시련 속에서 어둠 속에 놓아두시고 하나님 침묵하십니까? 하나님 왜 이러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때로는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그럴 텐데 노아는 하나님의 눈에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사랑을 보았어요. 이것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적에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를 은혜로 입혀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하나님의 눈에서 심판을 보고 하나님의 눈에서 엄한 얼굴을 보는 것이 이런 상황과 이런 형편 가운데서 나를 감싸시며 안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을 내가 보도록 내 눈을 열어주시고 내 눈에 은혜가 들어오게 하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960년, 1970년대를 사로잡았던 전설적인 테니스 선수가 있어요. 아서 애쉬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천재적인 테니스 선수인지 프랑스 오픈대회, 호주 오픈대회, 전미 오픈대회, 윔블던 오픈대회, 이 네 가지 메이저 이 그 대회를 1년 만에 석권해서 그랜드 슬램을 달성했어요. 힘든 일이에요. 하나도 힘든데 1년에 네 가지 세계 이 메이저 이 대회를 싹쓸이를 해버렸어요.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두 번의 심장마비가 왔어요. 심장마비가 오고 수술하는 가운데 수혈을 잘못해가지고 이게 무슨 병이지요? 그게 어? 에이즈 걸렸어요. 에이즈. 어? 역시 두 번 설교 듣는 분이 훨씬 낫네요. 에이즈 걸렸어요. 에이즈 걸렸을 적에 아서 애쉬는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말이 돼요? 한창 잘 나가는데, 테니스 선수 한창 잘 나가는데 이게 지금 에이즈에 걸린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수술하다가 팬들이 물었어요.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그냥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애쉬가 답해요. 전 세계적으로 테니스를 치는 어린이들은 5천만 명이 넘습니다. 500만 명은 정식으로 테니스를 배우고 50만 명은 리그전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50명은 윔블던 대회에 참석할 수 있고 그 중에 4명이 예선전에 들어가고 2명이 결승전에 들어가고 1명이 우승이 되는데 그때 저는 우승을 했습니다. 우승을 했을 적에 나는 그때 우승컵을 들고 하나님 어찌 나에게 이런 축복을 주십니까? 하나님, 난 그렇게 묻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에이즈에 걸렸지만은 하나님 내게 왜 이러세요? 그렇게 말을 못합니다. 기자가 물었어요. 아니, 당신이 믿음도 좋고 흑인이거든요. 미국 흑인들이 믿음이 좋아요. 믿음도 좋은데 하나님 이렇게 에이즈에 걸리게 하면 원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는 윔블던 우승컵을 들었을 적에 하나님을 찬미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축복을 어찌 주시옵나이까? 하나님께 영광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이 재앙이 와고 고통이 왔을 적에도 하나님 왜 이러세요? 하나님 앞에 따질 수가 없습니다. 좋은 일 당했을 적에 하나님을 높이지 못한 내가 안 좋은 일 만났다고 어떻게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은혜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눈에서 세상 사람들은 에이즈에 걸린 하나님의 심판과 벌을 보았지만은 아서 애쉬는 이 에이즈의 자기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적에 하나님의 눈에서 사랑을 본 거예요. 그래서 애쉬는 이런 말을 해요. 나에게 일어난 일이 중요하지 않다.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게 중요하다. 그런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대심판 가운데 세상 사람들은 엄하신 하나님, 진노하시는 하나님, 분노하시는 하나님, 세상을 삼키시는 시퍼런 눈에 무서운 하나님을 보았지만은 노아는 하나님의 눈에서 사랑을 보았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에 있는 나를 보았어요.
그랬더니 8장으로 갑니다. 8장 1절. <clears throat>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모아사 기억하사. 기억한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하신 거예요. 이게 개역 성경에는요, 권념하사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권념했다는 것은 권고하사, 권고하사라는 말은 돌보는 거예요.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돌봐주시면 이렇게 오래가, 이런 시련이, 이런 어둠이, 이런 하나님의 침묵이 어떻게 1년도 더 가냐고요. 벌써 한 달이면 다 죽었잖아요. 세상을 대청소하겠다는 하나님의 그 계획이 이미 다 끝났잖아요. 다 죽었으니까. 그러면 살려줘야지. 밖으로 나가도록 해줘야지. 그래서 이 시련 속에서 고통과 어둠, 두려움 속에서 자유롭게 해야지요. 자유롭게. 이게 아닌 거예요. 이 하나님의 거대한 주권, 거대한 섭리를 물으면 이 방주 안에서 구원받으면서 교회 안에 있으면서 교회 안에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세상 사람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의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그래서 믿음을 버리기도 하고 교회를 뛰쳐나가기도 하고 그래요. 노아는 하나님의 기억을 기억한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하나님의 기억을 기억한 거예요. 기억했다는 건 뭐예요? 나를 살피신다는 거예요. 나를 보살피신다는 거예요. 아까 말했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이 클수록 하나님의 보살핌도 크다는 것을 경험한다. 바로 그런 거예요. 아, 하나님 나를 보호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 우리 여덟 식구들을 살피시는구나. 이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어느 날 문득 하나님이 잊어버리고 세상 보고 꼴 좋다 이놈들 죄 짓더니 나한테 혼났지. 그렇게 하시다 가만히 있어봐. 노아가 어디 있냐? 노아 저 어디 있냐? 노아 찾아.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시작할 때부터 이 어둠 속에서 시련과 고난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 그들을 보살피고 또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가슴에 새겨놓고 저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기억을 노아가 기억한 거예요. 하나님 나 잊어버리지 않으셨어요. 여러분들 잊어버리지 않으셨어요. 때로는 답답해요. 때로는 하나님의 침묵에 견딜 수가 없어요. 왜 내 진짜 믿음으로 제대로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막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
왜 내 인생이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 꽉 얹을지라도 하나님의 보살핌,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시는 그 기억을 기억하세요. 한 번도 하나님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기억 속에 우리들이 없는 적은 없었어요. 간호사 신분인 젊은 여집사님이 <clears throat> 딸 데리고 휴일에 아들과 놀고 있는, 아버지와 놀고 있는 그 아들에게 야, 아빠하고 잘 놀고 있어. 엄마 금방 갔다 올게. 나갔는데 이 아이가 개구장, 너무 심한 개구장에 놀다가 이게 장롱에, 옛날에 장롱들은 굉장히 그랬잖아요. 이 끼어가지고 손가락이 네 번째 약지 손가락이 이게 잘려나갔어요. 가죽만 붙어가지고 너덜너덜한 거 이거 붙들고 병원에 갔는데 <clears throat> 수술이 잘 됐어요. 근데 어린아이가 힘줄이 약해가지고 이게 썩게 들어가더니 결국에는 이걸 절단하게 됐어요. 병원에서 오랫동안 치료받다가 나갈 적에 원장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주머니, 이 아이가 언젠가 철이 들면은 엄마, 왜 다른 애들은 손가락이 5개인데 나는 왜 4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물을 날이 옵니다. 그때 뭐라고 대답하는지 잘 준비해 놓으세요. 엄마가 그 말을 마음에 새겼어요. 아이가 7세 되는 날 드디어 아이의 질문이 시작됐어요. 엄마, 나는 왜 여기 손가락이 4개밖에 없어? 오랜 기도 끝에 준비한 답을 엄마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도 잘 모르겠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 약속은 어른이 되면 서로를 약속하는 약혼 반지를 끼는 약속의 손가락이잖아. 하나님이 너하고 큰 약속을 하신 것 같아. 예? 그리고 하나님은 나하고 약속하셔서 우리 아들을 꼭 지켜주겠다고. 우리 아들을 꼭 지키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셨어. 세월이 지났어요. 이제 아이가 청년이 되고 사랑하는 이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이게 만날 적마다 불편해. 들킬까 봐서. 이리도 숨겨보고 저리도 숨기고 주머니도 놔보고 장갑으로 겨울에는 어떻게 해보고 <clears throat> 그러다가 서로가 결혼까지 약속할 때쯤 되니까 고백을 했어요. 야, 사실은 이거 봐, 내 손가락 하나 없어. 어? 손가락이 잘려서 없어. 그랬더니 이 아가씨가 하는 이야기가, 그런데 그가 어때서? 그러는 거예요. 그게 어때다니. 손가락이 하나가 없는데. 그랬더니 전율이라는 게 바로 이런 데 사용해야 돼요. 내가 미국 유학 가서 룸메이트하고서 룸메이트가 딱 욕이 없는 아가씨하고 같이 살았대. 어떤 이런 우연도 있어요. 세상에서는 우연이지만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지켜주기도 하나님의 약속. 욕 없는 아이하고 오랫동안 살아서 네가 이거 없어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아들만 두신 여러분들 며느리 얻으려면 이렇게 마음씨 깊은 아가씨들 얻으세요. 그 기도하세요. 나중에 아들이 엄마에게 왔으면 엄마, 하나님 약속을 알겠어. 엄마가 나를 위해서 우리 아들 놀림 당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그랬는데 나는 한 번도 그러면서 이 손가락 때문에 놀림 당한 적이 없어. 그리고 얘가 내 짝사랑이야. 여기 중고등학교 같은 중고등학교 나오고 같은 교회예요. 그때부터 이 아이를 짝사랑, 요것 때문에 이게 말을 꺼내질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셔서 엄마의 그 약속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들으셔서 그 나중에 결혼하고 잘 산다는 이야기. 제자반에서 들은 간증이에요. 우리에게 제자반 아니에요. 이 사람의 약속은 하나님이 아름답게 결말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아서웨시 1993년 49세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현실로 나타나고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끝나버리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이럴 적에 우리는 이 황당함을, 이 원통함을, 이 아픔을, 이 절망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고 감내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믿음이란 꼭 해답을 받는 것만이 아니다. 해답이 없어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굉장히 거래적인 믿음이에요. 하나님과 항상 거래를 해요. 그래서 응답이 되어야만 그 믿음이고 응답이 되어야만 진짜 기도고, 아니에요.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보살핌 믿고 사는 게 그게 믿음이에요. 말씀을 맺을게요.
8절 갑니다. 8절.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뭐가 줄어들었고, 2절 뭐가 그침에, 3절 뭐가 물러가고, 150일 후에 뭐가 줄어들고, 5절에 물이 점점, 그렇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아직도 물이 막 우리를 삼키려고 출렁이고, 아직도 모든 것들이 다 바닥에 대고 그렇지만, 그러나 물이 충만한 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 싹 물을 마르게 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근심을 말라버리게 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픔과 고통과 슬픔을 점점 점점 줄어들게 하는 그런 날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참으셔야 해요. 오늘 찬양했죠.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겠고, 하나님 하신 일을 우리가 알게 되면서 점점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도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나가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